안녕하십니까, 차사인모터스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차는 BMW 320d입니다. 우선 이 차는 지금 상품화 작업이 잘 돼 있어서 너무나 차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썬팅도 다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이 차는 225에 50에 17인치 타이어입니다. 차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타이어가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상고가 굉장히 높고, 그래서 대꾸 같은 거 생겨도 밑에 닿을 일이 크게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앞으로 한 1, 2만 킬로는 충분히 더 탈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트렁크부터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사이즈는 차 크기에 비해서 트렁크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자금자그만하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요 밑에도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트렁크에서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좋아할 만한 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실내는 다 평이합니다. 이런 데도 그렇고, 근데 손잡이가 우드가 있어서 좀 실질적으로 실내를 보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데 오토 라이트라든지, 그리고 깜빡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320D임에도 불구하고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보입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은 여기 보시면 빨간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시동 바로 위에는 오토 스탑 또 기능도 있습니다. 신호 대기할 때 편리하겠죠?
예, 시동도 부드럽게 걸리는 편입니다. 이 차는 디젤인데 굉장히 부드럽게 걸리고 지금은 연료가 조금 부족하다고 뜨기도 뜹니다. 89km 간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노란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거는 이게 워셔액이 부족하다고 아마 표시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노란 게 어떤 게 노란 것인지 여기 보시면 잔여 연료량 때문에 또 노란 게 떴네요. 예, 연료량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기판에 노란불이 뜨면 체크등이 뜨는데 그 체크등이 어떤 상태에서 들어왔는지를 우리 이제 차량 상태나 차량 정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기판은 터치는 아닙니다. 이것도 터치는 아닌데 이렇게 조그 셔틀로 여기 보시면 내비 눌러서 내비 작동시키고 메뉴 눌러 가지고 아까 같이, 예, 이렇게 차량 정보 여기 보시면 차량 정보 상태 뭐 이렇게 보이죠? 차량 상태 여기 보시면 체크등이 뭐가 체크등이냐면 잔여 연료량, 기름량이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연료를 보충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거 서비스가 필요한 부분 눌러보면 다 오케이입니다. 뒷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오일, 차량 점검 일자, 배기가스 검사, 앞 브레이크 패드, 엔진 오일 등등등 다 오케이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고, 자가 체크를 하니까 이런 부분이 참 되게 BMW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 레벨 측정 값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엔진 오일량 한번 뭐 불이 안 들어오니까 뭐 어떻게 여기 보시면 엔진 오일량 정상이라고 뜨죠. 예, 정상이라고 뜹니다. 그리고 타이어 TPMS 공기압 체크하는 부분 있고요. 예, 그 다음 이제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 보시면 핸들 좌측편에는 이게 크루즈입니다. 크루즈 기능. 크루즈 기능은 뭐 정속주행이 있고, 그리고 내가 세팅해 놓은 속도에 일정하게 계속 가는 기능이 있죠. 그리고 요걸로는 블루투스 전화 받는 것도 되고요. 모드 변경, aux 모드라든지 라디오, 뭐 블루투스, 외부기기 연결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브러쉬 기능, 그리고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시트 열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공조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계기판 지도를 켜놓고, 지도는 우리 국내 내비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문 여닫는 거 여기서 중앙 집중으로 여닫는 것도 있고, 블랙박스 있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썬루프 있는데 썬루프가 해보면 부드럽게 열립니다. 보통 레일 상태가 안 좋으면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지 않거든요. 이 차는 지금 레일 상태가 아주 좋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데 보시면 다 우드로 처리되어 있어서, 우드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그리고 다시방 안에는 차량 설명서랑 뭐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있고요. 지금 이 차의 청결 상태라든지 작업이 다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차의 청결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시운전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핸들을 돌리면 진행 방향이 이렇게 녹색으로 진행 방향을 볼 수 있고요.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 지금 보이시면 여기 전방 센서, 후방 센서 다 있습니다. 이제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차는 가볍게 잘 나갑니다. 차 성능이 굉장히 좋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가볍게 나간다는 것은. 그리고 금방 대구 밖으로 넘었지만 하체 하부 소리, 잡소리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 그리고 핸들링감이 저속일 때에는 무겁게, 고속일 때에는 핸들이 가볍게, 예, 속도 감응형 핸들이라 지금 핸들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가볍지도 또 그렇다고 너무 무겁지도 않은 특유의 BMW 특유의 핸들링 감입니다. 쭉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320D라 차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굉장히 차는 실내에 정숙하고 또한 핸들링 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엔진음이 실내로 많이 유입되지 않습니다. 자, 데크 한 번을 살짝 넘어 보겠습니다.
예, 하부에서 여타 기타 잡소리 같은 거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 차 엔진 소리보다는 공조 스위치의 그 환풍 소리가 오히려 더 크게 느껴질 정도로 차량은 정숙합니다. 조용하고 핸들링감 좋고 엔진과 미션 음당력 좋고요. 예, 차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린 차는 BMW 320d입니다. 저희 차사에는 사기 매물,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저희 상사 매물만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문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 사 가시는 손님은 정말 좋은 차 가져가시는 겁니다. 이상 차사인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